왜 나는 친구가 없을까요? 왜 이렇게 사람들 속에 있어도 혼자라는 느낌이 들까요? 연락처엔 수십 명이 있지만 왜 정작 마음을 나눌 친구는 없을까요? 혹시 이 외로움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분리시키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때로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 없는 고독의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요즘 따라 더 유난히 혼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친구에게 연락해도 답이 늦고 교회 사람들도 인사만 나눌 뿐 깊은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털어놓을 친구가 없어 답답할 때가 있으셨을 겁니다. 새벽에 잠 못 이루고 누워있을 때 옆자리가 텅 빈 것 같은 그 적막함, 누구에게 말해도 이해받지 못할 것 같은 그 외로움, 심지어 하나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말씀을 읽어도 마음에 와닿지 않고 예배드려도 뭔가 공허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가? 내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 아닐까? 여러분도 지금 이런 마음이신가요? 그런데 오늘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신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을 가장 특별하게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외로움은 하나님이 당신을 준비시키는 시간이라고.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사람은 반드시 광야를 거친다고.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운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겪는 외로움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성경 속 많은 인물들도 선택된 사람으로서 먼저 혼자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오늘은 네 가지 영적 원리를 통해 당신의 고독이 왜 축복인지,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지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말씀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첫 번째 영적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크게 쓰시기 전에 반드시 분리시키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본토를 떠나라. 친척을 떠나라. 아버지 집을 떠나라. 철저한 분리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이 죄인이어서? 믿음이 없어서? 아닙니다. 오히려 그를 민족의 아버지로 세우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아직 왕이 되기 전 그는 베들레헴 들판에서 홀로 양을 쳤습니다. 형들은 전쟁터에 나갔지만 다윗은 혼자 남겨졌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외로운 시간 속에서 다윗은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수금을 타며 찬양했습니다. 사자와 곰이 양을 공격할 때 사람의 도움 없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싸웠습니다. 그 고독 속에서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붙들었습니다. 나중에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사울에게 쫓겨 동굴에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목숨을 위협받으며 도망 다니는 그 시간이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가장 가까운 친구들조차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동굴에서, 그 외로움 속에서 다윗은 시편을 썼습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을 보십시오. 내가 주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하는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니이다. 이것이 고독 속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사람이 다 떠났을 때 하나님만이 피난처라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 광야의 시간이 끝났을 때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되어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이긴 것도, 나라를 다스린 것도 그 외로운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쌓은 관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십칠 세에 형들에게 배신당했습니다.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가족과 완전히 분리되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십삼 년입니다. 십칠 세부터 삼십 세까지 인생의 가장 빛나야 할 청춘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 만난 술 맡은 관원장도 약속을 잊어버렸습니다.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독한 시간 속에서 요셉은 무엇을 했습니까? 원망했습니까? 포기했습니까? 아닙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사람은 그를 버렸지만 하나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그 외로움 속에서 요셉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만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십삼 년이 지나고 나서야 요셉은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온 세계를 기근에서 구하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만약 그 십삼 년의 고독이 없었다면 가능했을까요? 아닙니다. 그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은 요셉을 빚으셨고 준비시키셨고 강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먼저 떼어놓으시고 그 다음 크게 쓰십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사람에게 기댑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의 말에 더 귀 기울입니다. 사람의 인정과 칭찬에 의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떼어놓으십니다. 의지할 곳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게 만드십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처럼 선택된 사람에게 외로움은 단순한 고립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실 사람으로 빚어가는 부르심의 과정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외롭고 혼자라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영적 원리입니다. 광야에서의 고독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장 강력한 시간입니다. 호세아 이 장 십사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저를 계유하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계유하여, 즉 달래고 타이르며 거친 들, 즉 광야로 데려가신다고 했습니다. 왜요? 말로 위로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의 말, 세상의 소리, 내 생각이 너무 시끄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광야는 다릅니다. 아무 소리도 없습니다.
의지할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 들립니다. 엘리야를 기억하십니까? 이세벨 왕후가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위협했습니다. 그 순간 엘리야는 무너졌습니다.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죽기를 구했습니다. 위대한 선지자가 완전히 절망한 것입니다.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그 광야에서, 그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호렙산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크고 강한 바람이 왔지만 바람 가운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지진이 있었지만 지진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불이 있었지만 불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란한 곳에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고요한 광야에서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광야는 저주가 아닙니다. 훈련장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가장 선명하게 들리는 거룩한 공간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고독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를 주고 계십니다. 사람이 알려줄 수 없는 진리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것을 아십니까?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붙들었다. 이것이 광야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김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끊기고 교회에서도 직분을 내려놓으면서 갑자기 혼자가 된 느낌이었답니다. 사십 년 넘게 다니던 회사 동료들도 함께 봉사하던 교우들도 모두 바빠 보였습니다. 새벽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 저를 왜 이렇게 외롭게 하십니까? 기도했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고독한 새벽 시간에 시편을 읽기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말씀하시기 시작한 겁니다.
평생 교회 다니며 수없이 읽었던 성경 구절들이 그 외로움 속에서 전혀 다르게 다가왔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말씀이 그냥 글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광야에 혼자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게 선명하게 들리는구나. 사람들 속에 있을 땐 몰랐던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지금 듣고 있구나. 그렇게 육 개월을 보냈습니다. 매일 새벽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과 깊이 교제했습니다. 팔 개월이 지난 지금 김 집사님은 같은 고독을 겪는 은퇴자들을 위한 새벽 기도 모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매주 화요일 아침 열다섯 명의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 서로의 외로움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그때 그 외로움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깊이 듣지 못했을 겁니다. 광야가 제게는 가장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광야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세 번째 영적 원리입니다. 외로움은 버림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응답도 없고 위로도 없고 그저 외롭기만 하다고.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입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사람은 떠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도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떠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가까이 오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계십니다. 그렇다면 왜 외로움을 허락하실까요? 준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부천에 사시는 육십육 세 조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남편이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건망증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심해졌습니다. 조권사님의 이름을 잊어버렸습니다. 자녀들 이름도 잊어버렸습니다. 함께 다니던 교회도 함께 살던 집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칠 년을 간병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친구들에게 전화할 여유도 없었습니다.
교회도 제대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살아계시지만 이미 홀로인 것 같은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외로움이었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외롭게 하십니까? 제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매일 밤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외로움 속에서 조권사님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교회 직분과 사람들의 인정이 중요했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볼까, 체면이 어떻게 될까, 그런 것들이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간병하는 동안 그 모든 것이 다 내려놓아졌습니다. 직분도 체면도 사람의 시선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붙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새벽마다 남편의 손을 잡고 혼자 기도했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는 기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헌신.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셨습니다. 그 칠 년이 조권사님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교만했던 마음이 겸손해졌습니다. 판단하던 마음이 긍휼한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말로만 믿는다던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다 떠나도 하나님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 슬픔과 공허함 속에서 조권사님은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치매 환자 가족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그 외로움을 조권사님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말 못할 고통을, 밤마다 흐르는 눈물을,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을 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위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 잡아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매월 둘째 주 토요일 치매 환자 가족 돌봄 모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칠, 팔 명의 가족들이 모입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울고 함께 기도합니다. 제 칠 년의 외로움이 이분들을 위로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만약 그 외로움이 없었다면 이분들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저를 버리신 게 아니라 이 사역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셨던 겁니다. 보이십니까? 외로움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진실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그 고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더 큰 일을 위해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돌아보면 알게 될 것입니다. 아, 그때 그 외로움이 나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었구나. 그때 그 고독이 나를 하나님께 이렇게 붙들게 했구나. 지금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훈련의 시간입니다. 곧 열매 맺을 시간이 올 것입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영적 원리입니다. 관계의 단절은 하나님의 개입 신호입니다. 당신에게서 사람들이 떠난 것은 당신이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신다는 신호입니다. 야곱을 기억하십니까? 형 에서를 이십 년 만에 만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에서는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두려웠습니다. 형이 자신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떨었습니다. 얍복강에 도착했습니다. 야곱은 가족들을 먼저 강 건너편으로 보냈습니다. 아내들도 자녀들도 종들도 모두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홀로 남았습니다. 완전히 혼자였습니다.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어떤 사람이 나타나 야곱과 씨름했습니다. 밤새도록 싸웠습니다. 동이 틀 때까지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습니다. 야곱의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더 이상 자기 힘으로 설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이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자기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은 매달렸습니다. 이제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 밤 야곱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입니다. 혼자 남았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사람이 다 떠났을 때 하나님이 직접 만나주신 것입니다. 요한도 밧모섬에 유배되어 완전히 고립되었을 때 요한계시록을 받았습니다. 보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떠난 후에 일하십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의지하지 못하게 하신 후에 당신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당신 곁에 사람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직접 당신과 만나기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육십칠 세 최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자녀들과 깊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작은 오해에서 시작된 일이었는데 점점 커졌습니다. 서로 상처를 주고받았습니다. 결국 오 년 동안 연락이 끊겼습니다. 명절에도 혼자였습니다. 손주들 얼굴도 볼 수 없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말하기 창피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왜 자식들이 다 저를 떠났습니까? 그 외로움이 얼마나 깊었는지 모릅니다. 자녀가 있지만 없는 것 같은 그 공허함. 그런데 그 고독 속에서 최 권사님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했습니다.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을 원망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기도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제 교만을 깨뜨려 주세요. 제가 먼저 잘못한 것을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최 권사님의 마음을 녹이셨습니다. 자녀들을 향한 분노가 긍휼로 바뀌었습니다. 서운함이 이해로 바뀌었습니다. 이 년이 지났을 때 최 권사님은 결단했습니다. 먼저 자녀들에게 연락했습니다. 먼저 용서를 구했습니다. 엄마가 미안하다. 엄마가 교만했다. 너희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 자녀들이 울었습니다. 사실 자녀들도 엄마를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가 먼저 연락할까 서로 망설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회복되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모여 식사합니다. 손주들도 자주 놀러 옵니다. 그 오 년이 없었다면 저는 제 교만을 몰랐을 겁니다. 관계가 끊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제 안에 개입하셔서 저를 바꾸신 거였습니다. 사람이 떠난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저를 고치신 후에 관계가 회복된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더 이상 사람의 조언에 기대지 말고 하나님께 직접 물으십시오. 더 이상 사람의 위로를 찾지 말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십시오. 더 이상 사람의 인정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위로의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네 가지 영적 원리를 보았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쓰시기 전에 반드시 분리시키십니다. 둘째, 광야에서의 고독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장 강력한 시간입니다. 셋째, 외로움은 버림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입니다. 넷째, 관계의 단절은 하나님의 개입 신호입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선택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첫째, 사람에게 기대던 마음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매일 아침 하나님께 당신의 외로움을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외롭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둘째, 말씀을 붙드십시오. 외로울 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말씀입니다. 시편을 읽으십시오. 특히 시편 이십삼 편, 이십칠 편, 구십일 편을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이 말씀들을 소리내어 읽으십시오. 암송하십시오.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뿌리내릴 때 외로움은 고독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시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셋째, 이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십시오. 새벽에 잠 못 이룰 때 그 시간을 기도 시간으로 바꾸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으로 바꾸십시오. 이 고독의 시간이 당신 인생에서 가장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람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친구가 떠나도 괜찮습니다. 혼자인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당신의 광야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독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가장 특별하게 빚으시는 시간입니다. 삼 개월 후 당신은 이 말씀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육 개월 후 당신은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할 것입니다. 일 년 후 당신은 같은 아픔을 겪는 누군가를 위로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외롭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하나님이 붙들고 계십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야곱도 그랬습니다. 그들이 겪은 외로움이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당신은 선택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준비시키고 계신 사람입니다. 사람이 떠난 자리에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관계가 끊어진 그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고독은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시는 소리입니다. 친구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요.